네, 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은 이 HLB 생명과학에 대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HLB 생명과학이 6월 14일 이 박스권 하단인 10,500원이 깨지면서 지속적인 좀 하락세가 이어졌습니다. 지지구간이 깨진 뒤에 1만원 부근에서 횡보가 나오면서 이 등락률을 반복하다 주가는 7월 6일 다시 한번 이렇게 하락이 나왔는데요. 이후 횡보하던 주가는 7월 17일에 HLB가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이 미국 식품의약품 이 FDA 본심사에 진입한다는 소식에 갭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이날 HLB는 자사 유튜브 채널을 통해 HLB 미국 자회사 엘레바가 FDA로부터 정식 허가 심사 개시를 통보받았다고 밝혔는데요. 이는 신약 허가 승인을 위한 마지막 단계예요. 이로 인해 주가는 1,600원까지 상승을 보이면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장 마감에 장대 음봉이 나오면서 상승분을 다 반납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이후 주가는 더 이상 상승을 하지 못하고 하락을 보이다가 8,680원을 찍은 이후에 다시 한번 반등의 흐름을 보여주면서 9,200원을 넘어서 현재는 이 9,500원까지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HLB 생명과학은 예전부터 이 공매도 비중이 굉장히 큰 종목이죠. 이번 7월 17일 하락 당시에 공매도 비중은 10%가 넘었는데요. 이후 다음날까지 공매도의 비중이 늘어나면서 24% 이상까지 좀 확대가 됐었습니다. 이후 31일 공매도 비중은 최고점인 31.8%까지 상승하면서 지속적으로 공매도 비중이 확대가 됐어요. 그만큼 이 공매도 세력에 의해 주가는 하락을 지속 이어왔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후 공매도 비중은 좀 점진적으로 줄어들면서 9월은 예전처럼 공매도 비중이 크게 확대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공매도 세력 또한 현재는 주가를 끌어내리기보다는 이 저점이라고 판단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금일 주가는 이 매물대를 강하게 돌파하면서 다시 1만원까지의 빠른 회복세가 현재는 좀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주식은 이렇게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한 만큼 제가 오늘 HLB 생명과학에 관해서 앞으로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목표가랑 매수 타점 알려드리고 영상 마지막에 23년도 1000% 수익 날 수 있는 매집주까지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에 앞서 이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제가 혜택을 하나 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 무료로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제가 주력으로 사용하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오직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3시 10분부터 종가까지 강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해서 검색이 되는데요. 그만큼 이 시간외나 이 내일 오전에 갭 상승이 유력한 종목이 포착이 됩니다. 확률이 아주 높은 검색식이에요. 직장인분들이나 자영업자분들 오전에 출근을 하시다 보니까 시간이 없는 분들이 많아서 단타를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이 종가 매매는 이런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제가 주력으로 지금 사용하는 매매법인 만큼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유튜브를 촬영하는 입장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검색식을 오픈하고 있어요. 주식은 혼자서 하면 이 수익을 내기가 굉장히 힘들죠. 외국인과 기관은 시간을 내서 투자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는 이 직장과 일이 다 있다 보니까 시간을 짬내서 투자를 하죠. 그만큼 시간도 부족하고 이 정보력과 자료도 많이 부족합니다. 또한 이제 자금도 개인 투자자는 소액인 분들이 많기 때문에 주식시장에서는 이 외국인과 기관에 비해서 불리한 조건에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매매 기법을 받으셔서 저로 인해 수익이 날 수 있게 해드리기 위해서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제가 여러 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매매를 할 때 가장 좋은 타점을 잡을 수 있는 검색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검색식 중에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은 제가 가장 아끼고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든 만큼 이 애정이 큰 검색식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주는 게 아니라 오직 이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가 매매 검색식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구독자분이 맞는지 확인하고 이 종가 매매 기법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사업 영역은 네 가지예요. 반도체 소재, 태양광 소재, 그리고 LED 재료, 촉매 사업, 이렇게 네 가지 부문인데요. 2014년부터 반도체 소재 연구개발을 목적으로 시작하면서 국내 주요 반도체 회사 업체 등록 이후 대만과 중국까지 사업 영역을 좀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태양광 소재 사업은 TMA를 국내 태양광 업체들에 공급을 하고 있어요. LED 소재는 예전에 전세계 3개 회사만이 생산하던 이 TAM 제조 기술을 자체 개발하면서 TAM 원료로 TMG를 안정적으로 생산하고 관련 전구체인 TEG, TMA, TMI, CP2MG 모두를 제품화하면서 LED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촉매 사업은 이 LED 원료로 사용하고 남은 TMA의 수요처를 이 메탈로센 조촉매인 MOA 개발을 시작하면서 양산에 성공했습니다. 이후 메탈로센 컴파운드와 담지 촉매 개발까지 성공하면서 촉매 사업에서도 안정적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현재 매출을 보면 이 반도체 소재 쪽이 한 60%가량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요. 이 기술력이 좀 좋은 만큼 23년 1분기 매출액은 302억 원, 영업이익은 83억 원을 기록했는데요. 21년부터 성장을 시작하면서 22년 매출 1,315억 원, 영업이익은 354억 원을 기록하면서 현재까지 꾸준히 매출과 영업이익이 늘어나면서 성장을 지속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기업이 갑자기 시장에서 주목받은 이유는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배터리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이게 중요한 게 고가 원재료가 없는 거예요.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이 되면서 현재는 시장에서 굉장히 부각을 받고 있죠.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21년 12월 관련 특허를 출원하고 22년 6월에 이 특허를 공개를 했습니다. 전고체 전해질 재료인 황화리튬은 천연 광물로서 산출되지가 않아서 합성이 필요한데요. 기존 합성 방법으로 액체 암모니아에서 리튬 금속과 황을 반응시키는 방법이 없으나 이 암모니아 액화는 저온 냉각과 고압이 필요해서 이 생산성이 낮은 문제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취급이 용이하고 저가인 출발 물질을 이용해서 온화한 반응 조건에서 단시간 내에 황화리튬을 대량으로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어요. 저온에서 고가의 원재료 투입 없이 이 저가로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기술 개발이 핵심입니다. 업계에서는 이 기술이 적용된다면 이 반도체, 태양광에 이어서 차세대 배터리로 꼽히는 이 전고체 배터리 물질까지 생산할 수 있게 된다면서 굉장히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이러한 기술력으로 레이크 머티리얼즈 자회사인 이 레이크 테크놀로지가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 핵심 원료인 이 황화리튬 관련 기술 및 공정 개발을 진행하는 가운데 연말 양산 설비를 준공할 계획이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265억 원을 들여서 전고체 생산 설비 등을 완공시킬 계획으로 올해만 이 세종시에 완공 예정인 시설 투자만 좀 두 건이에요. 8월 말 125억 원을 들여서 연구소와 생산시설을 구축할 예정이고 9월 말까지는 이 140억 원을 들여서 하이케이 전구체 설비를 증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2차 전지 시장 확대가 이어지고 있지만 이 핵심 소재인 전구체의 경우 현재 중국 의존도가 70%를 넘어가고 있어요. 저희 나라는 거의 90% 가까이 되죠. 이에 배터리 소재 기업들이 전구체 내재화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 이 황화리튬의 특허 기술은 현재 시장에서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주가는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2차 전지 관련주들이 상승이 나오는데 실체가 없는 기업들도 굉장한 주가 상승이 이어지고 있어요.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정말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한 기업인 만큼 향후 성장성이 엄청날 거라고 시장에서는 다 판단을 하고 있는 거죠. 현재 주가는 이 최고점을 찍은 이후에 끝없이 이 조정의 흐름을 좀 보이고 있죠. 그만큼 보유자분들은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최근에 SK증권에서 나온 내용을 보면 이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해 전구체, 촉매 등 유기금속 화합물 분야 글로벌 넘버원으로서 PMA, 아까부터 말씀드리는 PMA 제조 기술과 화합물의 설계 역량이 핵심 경쟁력이라고 평가하고 있는데요. PMA 생산이 가능한 업체는 레이크머티리얼즈 외에 세 곳에 좀 불과하고 화합물 배합과 제조가 가장 까다로운 이 테크의 영역은 레이크 머티리얼즈만 유일하게 하고 있어요. SK연구원은 동사는 핵심 소재 기술을 바탕으로 산업별 다변화, 제품별 다변화, 고객 다변화까지 비즈니스 모델이 상당히 안정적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반도체 커패시터 유전체 박막에 쓰이는 AI203의 전구체가 PMA예요. 이 외에도 ZR 계열과 HF 계열 등의 이 하이테크 전구체 라인업을 모두 갖추고 있고 공정 미세화에 따른 high-K 수요는 점증적으로 늘어난다고 좀 내다보고 있습니다. 또한 태양광 LED, 석유화학까지 좋은 평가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수급을 한번 보면 외국인과 기관, 이 금융투자 쪽에서 지속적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데 이렇게 지속적인 매집이 나온다는 건 그만큼 이 조정이 이어진다 해도 주가는 앞으로 당연히 상승을 할 것이기 때문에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현재 외국인의 보유 비중은 6.19% 정도 됩니다. 외국인은 7월 21일 2%대까지 비중을 좀 축소를 한 뒤에 이후 지속적인 매집을 이어가면서 현재는 6% 이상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어요. OBV 지표를 봐도 현재 주가의 조정에도 불구하고 지표는 견고하게 이렇게 고점을 유지하고 있죠. 그만큼 매집 세력의 이 매수세가 아주 강하다는 걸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RSI 지표를 보면 현재 RSI 지표는 이 30 구간의 지표가 위치해 있어요. RSI는 이 30을 저점, 70을 단기 고점으로 보는 만큼 현재 주가는 완벽한 저점 구간에 위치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기관과 외국인의 꾸준한 매집과 이렇게 저점이 확인이 되고 있는 만큼 다음 주 이 15,000원까지는 빠르게 회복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후 매물 소화가 좀 나온 뒤에 주가는 다시 한번 시세가 나올 가능성이 많은 거죠. 보유자분들은 이렇게 조정이 좀 길어지다 보니까 현 상황에서 이 매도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면 관망을 해야 되나 고민이 많이 되실 텐데요. 아무래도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정보랑 자료가 좀 부족하다 보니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많이 고민하시죠. 제가 투자하시는데 도움되시라고 레이크머티리얼즈 이 종목에 대한 대응 전략 자료집 영상 보시는 분들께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집은 개인분들은 알 수 없는 이 대외비 자료집으로 제가 모든 분들께 오픈해드리지 않고 오직 제 구독자 분들께만 공개해드리고 있어요. 이 기업에 대한 향후 가치와 모멘텀, 이 차트 분석까지 제가 싹 다 정리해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현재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대신 이 구독이랑 좋아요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레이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 자료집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료집 안에는 신규 매수 타점이랑 이 추가 매수 타점, 가장 중요한 주가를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에 대한 이 목표가가 있고요. 레이크 머티리얼즈에 대한 향후 기업 가치 부분과 앞으로 국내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에 대한 이 방향성까지 정리해 놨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제가 하루에 받아보는 이 증권사 리포트만 20개가 넘어요. 이 리포트를 매일매일 확인하면서 회사에 대한 비전 부분을 좀 꼼꼼하게 분석한 뒤에 직접 작성해서 보내드리는 자료집으로 신규 매수자분이나 보유자, 이 주주분들께 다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상세하게 적어놨습니다. 바쁘신 분들이나 시간이 없으신 분들은 제가 적어놓은 이 매수 타점이랑 이 목표가 이 두 개만 보시고 이대로만 따라해 주시면 돼요. 주식을 전혀 모르시는 이 주린이 분들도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아주 쉽게 정리해 놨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레이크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자료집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시장은 2차전지 관련주들의 상승이 아주 강하게 나왔습니다. 텐배거 종목은 예전 제약바이오에서만 나오던 굉장히 찾아보기 어려운 종목이었어요. 하지만 이번에 2차전지 관련주들의 흐름을 보시면 이 금양이 작년 7월 5,000원 부근이던 주가가 최고가 92,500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에코프로 역시 작년 7월에 6만원이던 주가가 최고가 82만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하이드로 리튬 역시 2,000원대 하던 주가가 최고가 60,900원까지 상승을 좀 보여줬습니다. 지금 언급한 종목들 말고도 이 에코프로비엠, 강원에너지, 지엔원에너지, 어반리튬 차트를 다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기간에 나왔는데요. 셀 수 없이 많은 종목들이 5배, 10배 이상 아주 큰 상승을 했어요. 이만큼 현재는 이 텐배거 종목이 10배 이상 상승하는 종목이 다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상황입니다. 예전부터 이야기가 나왔던 게 이 주식은 이 분산 투자를 해야 된다고 매체에서 광고까지 많이 나왔었죠. 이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않는다면서 이 분산 투자를 굉장히 강조를 했는데, 하지만 지금 개인 투자자분들의 계좌를 한번 보세요. 기본이 10개, 20개, 30개까지도 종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이 수익률을 보면 정말 처참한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종목을 이 백화점으로 사놓는다면 아무리 한 종목이 큰 상승을 해도 계좌 수익률은 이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현재는 분산 투자가 아닌 이 선택과 집중을 해야 수익을 크게 보는 장입니다. 국내 시장은 매번 섹터가 순환되면서 상승을 이어왔죠. 2차전지의 조정이, 현재 2차전지의 조정이 나오면서 앞으로 상승할 섹터를 먼저 선점해서 매수를 해야 수익이 납니다. 이번 상승장 때 이 2차전지 섹터를 잡지 못해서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도 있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해서 손실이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이 고점에 위치해 있는 종목은 매수 후에 큰 수익을 주지 않지만, 아직 이런 저점 자리에 위치해 있는 종목들은 상승 시에 2배, 3배, 10배까지도 큰 수익을 줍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께 한해서 현재 이런 저점에 위치해 있는 현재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이 매집 종목, 앞으로 시세가 터질 수 있는 종목 하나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달 안에 시세 분출이 나올 것으로 판단하고 있고요. 보시면 현재 개인들만 매도하고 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보험, 투신, 연기금까지 다수 매수 중인 종목으로 차트를 한번 보시면 고점 대비 주가가 굉장히 아래에 위치해 있죠. 지금이 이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이렇게 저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가 조금씩 상승하면서 이 돌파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 돌파가 나온다면 제 예상보다 빠르게 이 시세를 줄 가능성이 많아요. 내일이라도 시세가 터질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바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주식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은 없어요. 현재 고점의 종목들은 반드시 조정이 나오고요. 그럼 저점에 위치해 있는 이런 기술력 있는 시장에서 아직까지 관심이 없던 종목들이 이렇게 올라옵니다. 지금 추천드리는 이 종목에 대한 모멘텀, 목표가, 매출, 해외 신사업까지 정리한 리포트도 제가 현재 보유 중에 있어요. 이건 필요하신 분들이 계시면 개별적으로 제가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건 단기적인 시세는 아닌 만큼 한 3주에서 길면 1개월 정도 보시면서 편하게 보유하시고 최소 200%에서 최대 10배까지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종목이에요. 여유를 갖고 저점에서부터 세력처럼 투자할 수 있게 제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건 제가 드리는 매집주만 하시는 분의 계좌인데요. 보시면 202%, 138%, 126% 이렇게 총 손익이 현재 1억 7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계세요. 저점에 위치한 종목은 상승 시 이렇게 큰 돈을 벌게 해줍니다. 직장인분들, 시간이 없는 분도 이런 종목 하나는 반드시 포트에 담아 놓으셔야 돈을 벌어요. 이 구독자분들께 현재 매집 종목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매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화면에 나오는 전화번호 010-4382번에 1912번으로
이 매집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 매집 종목 오픈하겠습니다. 이 시장은 미리 올라갈 섹터를 선별해서 투자를 한다면 손실 없이 꾸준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저 1000프로는 개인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면서 저로 인해 이 많은 분들이 수익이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올 한해 모든 분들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